구절이 좀 길었지만 오늘은 기도하라, 경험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포로 공동체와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 공동체에 이제 때가 된 거죠. 신앙개혁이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느끼시면 이제 하나님은 바로 행하시죠. 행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을 선택해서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회복되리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잖아요. 한번 나락에 빠진 사람들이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려면 상당히 많은 단계를 거쳐야 그들이 온전한 사람으로 생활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세 단계로 이루어졌습니다. 우선 고레스 왕을 하나님께서 감동을 시켰어요. 그래서 그의 조서를 받아서 성전 회복, 그리고 난 뒤에 신앙 회복, 그리고 공동체 회복의 순서로 하나님은 일을 진행시켰습니다. 그리고 성전 회복에는 스룹바벨, 신앙 회복에는 에스라, 공동체 회복에는 느헤미야라는 사람을 보내어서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아름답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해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이처럼 그 역할에 맞는 훌륭한 리더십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뭔가 조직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공동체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일에 대해서는 어떤 사람을 지목해서 일을 한다는 것을 영적으로 예민한 사람들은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기름 부음이 있는 것을 보거든요. 그 사람이 이 일에 대해서 가장 탁월한 의견을 내고 또 진행이나 어떤 리더십이나 그것이 다른 사람보다 아주 출중한 것을 느껴요. 그러면 그 사람이 현재 직책이나 지위가 어떤 것을 우리가 관계없이 그 사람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어떤 겸손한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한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어느 곳에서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 만약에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하고 싸우다 보면 우리는 마치 사울처럼 그렇게 불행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사울은 평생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그 다윗과 싸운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죽일 수 있었으나 그를 죽이지 않았어요. 그 두 사람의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런 어떤 영적인 어떤 눈과 동시에 분별과 동시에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이 있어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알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사실 정답일 겁니다. 물론 지금까지 성경에 우리가 역사를 보면서 이렇게 자세하게 연구한 어떤 내용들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어떤 하나의 패턴들, 또 어떤 사람을 선택하시고 어떻게 사용한다는 그런 자료는 있지만, 오늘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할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 기도로 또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함으로 주님의 뜻을 찾아가는 삶인 거예요. 에스라가 지금 이 믿음과 은혜의 여정을 지금 2차 귀환하는 포로 공동체를 데리고 왔지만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들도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믿음의 여정이요 은혜의 여정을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그때 영적으로 우리가 예민하게 주님의 뜻을 안다면 애둘러 가는 일은 없을 거예요. 가지 않아도 되는 그 길을 가서 돌아오는 길이 그렇게 험하고 힘든 그런 어려움들은 우리는 당하지 않을 겁니다. 학개 선지자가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라고 인정한 스룹바벨을 성전 건축을 위해 보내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아마 포로 공동체 안에서도 잘 몰랐을 거예요. 조국 이스라엘이 먼저 부흥하고 회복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바벨론에 있는 이 포로 공동체를 부흥시킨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 바벨론도 그렇고 페르시아도 그렇고 이 유대인 포로 공동체에 있었던 사람들을 총리로 세우고 술관원으로 세우고 굉장히 요직 중에 요직으로 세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포로이자 식민지 출신인데 그 사람들이 언제 반역할지 모르는 그런 굉장히 아주 그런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그런데도 선택을 한 거죠. 술관은, 느헤미야가 맡았던 술관은 그는 굉장히 왕의 어떤 생명과도 직결해 있었죠. 거기다 독을 타면 어떻게 됩니까? 왕은 죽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말밖에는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왜 그 사람들이, 왜 이방인들이, 왜 유대인 이 포로들을, 이 자손들을 중요한 위치에 놓았느냐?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그런데 본질은 지금 형편없이 아직 여전히 사마리아와 여러 민족의 영향 아래에서 그냥 숨도 못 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먼 곳에 타지에 있는 그쪽 공동체를 부흥시킨 거예요.
하나님은 포로 공동체를 마치 남은 자처럼 사용하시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마치 곁가지처럼 느껴지는 사역과 일들을 하더라도 절대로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언젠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다시 부르실 수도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선택하셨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면 그것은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뭔가를 자꾸만 도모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 쫓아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주객이 전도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중심이 되어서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사역자는 이 룰을 생명처럼 우리가 지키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개혁은 개혁하는 대상의 어떤 상황을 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개인적인 편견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저 사람 이렇게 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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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기 어떤 개인적인 어떤 생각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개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개혁을 실행하는 주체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보여주신 작은 조각구름이 우리에게 보일 때는 교회는 교회대로, 성도는 성도대로 각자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어떤 영화 속에 돈으로 얼룩진 그런 어떤 사회였죠. 스포츠 어떤 비즈니스 안에. 그 중에서 한 친구가 그 주인공의 이런 말을 해요. Show me the money라고 했어요. 당신이 나한테 돈을 얼마나 줄 수 있는지 그 돈의 액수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만약에 1,000만 달러 주면 내가 움직이겠고 당신의 에이전트로 삼겠다는 거예요. 마찬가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요구할까요? 우리가 뭘 돈을 가진 게 있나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믿음이라는 겁니다. 믿음입니다. 믿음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충분히 말씀하실 수 있죠. 내가 이 일을 하기 전에 너희들의 믿음을 먼저 내게 보여다오. 믿음을 보여줘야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너에게 맡겨줄 수 있는 거예요. 이 개혁의 파도가 얼마나 무서운지, 얼마나 이게 부담스러운지, 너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어떤 믿음과 인내가 있는지 내가 한번 봐야 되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개혁은 또 부흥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들 마음에 부흥에 대한 열망이 생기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신 거예요. 우리 가정을 좀 변화시켜야 되겠다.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 더 열심히 죽을 마음으로 달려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누가 주시느냐는 거예요. 개혁을 이룬 사람들, 어마어마한 업적을 이룬 사람들은 다 자기 자신이 중심을 포커스를 받고 하이라이트 받고 영광을 받아요. 근데 그 사람에게 그런 마음을 주고 다른 사람에게 동일한 마음을 주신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면 그 왕이라든지 그 이룬 리더십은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높은 자리에 가면 그렇게 하나하나씩 무너지게 돼 있는 거예요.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바로 하나님께 믿음을 보여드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회복을 꿈꾸었고 하나님이 문을 여실 때까지 잠잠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꿈을 실행하려고 하면 우리 안에 있는 거친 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힘들게 해요. 내적인 어떤 우리 내부 안에 있는 적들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연합하라. 그리고 동기부여하라. 이것이 너희의 일이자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공동체가 하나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리고 함께 그 비전을 나누어서 그들에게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무슨 어떤 축복과 이익이 있는지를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움직이죠. 그래서 항상 소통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가정에서도 소통이 중요하고, 직장에서 소통이 중요하고, 교회에서도 소통이 중요한 거예요. 함께 비전을 나누고 꿈을 나누고 어려움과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그렇게 연합된 공동체, 연합된 가정, 연합된 직장과 사업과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다는 걸 깨달았을 때 무엇인들 못하겠습니까? 어딘들 못 가겠습니까? 오늘 본문도 바로 이러한 시각에서 보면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에스라 8장 21에서 22절입니다. 그때 나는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낮춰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모든 재산을 위해 안전한 여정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이전의 왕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에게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이 그 위에 있고 하나님을 버리는 모든 사람에게는 그의 능력과 진노가 그를 대적하십니다라고 말한 적이 있어서 왕에게 차마 우리를 여행길에서 적으로부터 지켜줄 보병과 마병을 요구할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이해가 가시죠? 자신이 이제 왕에게 믿음의 말을 한 거예요. 좋은 말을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가장 여행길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호위병이죠. 군사죠. 왜냐하면 그 얼마나 그 머나먼 길입니까? 그 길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그 호위병을 요청도 못한 그 에스라의 마음이 얼마나 난감했을까요? 자신의 경솔해 보이는 행동으로 인해 하나님의 일이 틀어지면 어떡할까? 그는 정말 고민하고 고민하고 했을 겁니다. 이것이 정말 믿음의 행동이었던지 아니면 자기의 경솔한 어떤 믿음의 어떤 뭔가 이렇게 과장된 그런 표현이었는지 그 자기 자신도 모르는 거예요. 막상 그 대신 그 길, 그 머나먼 1400km가 넘는 그 머나먼 길을 가려고 하니까 갑갑한 거죠. 그러나 그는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알았기에 그는 믿음의 길을 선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스라가 귀환을 앞두고 가장 염려했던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적들의 공격이었습니다. 바사에서 유다까지 가는 여정은 1400km나 되어서 성인들 걸음으로도 4개월에서 5개월이나 걸리는 아주 먼 거리입니다. 대부분의 길이 광야와 척박한 땅들이고 여자와 아이들, 나이 든 사람들이 서니까 쉽게 속도를 막 낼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때마다 간이 텐트를 치고 수경을 한다 해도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면 어떡합니까? 막 폭우가 쏟아지면 폭우를 맞고 그 안에서 불편한 가운데서 생활해야 되고 그 중에서 소위 말하면 감기 같은 것으로 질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아무 일도 없이 그냥 도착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런 어려움들이 이제 지금 실제 일어날 거라고 보이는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경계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벨론에서 이 애굽으로 왕래하는 아주 이 중요한 그 상업 그 길이 있습니다. 그 길 안에 상인들을 노리는 아주 많은 도적대들이 있었던 거죠. 그때는 나라별로 굉장히 어려움을 주고 있었는데 아닥사스다 왕이 허락해 주어 가는 금은보화가 아주 상당하고 성전의 기물들도 있었기에 도적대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 잃어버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했는데 그것을 다 잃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않겠죠. 에스라는 그것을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이렇게 영적으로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그 결과는 뭐냐? 금식이었죠. 그가 선택한 것은 금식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에스라는 자신이 왕에게 하나님이 지켜주시리라고 대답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온전히 이 여정의 주인이 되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내 삶이 살아가는 모든 앞으로의 미래의 여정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내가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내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모든 또 어떤 마음으로 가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때로는 금식하고 때로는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히 온전하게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한번 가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정상적인 사람들이 이 여정의 계획을 들으면 무모하다고 야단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에스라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어차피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방법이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런데 때에 따라 또 그 방법은 달라지는 거예요. 에스라의 이 믿음만이 가장 좋은 믿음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느헤미야는 하나하나 왕에게 다 부탁해서 군사들을 다 이끌고 가고, 저쪽에 가면 통과할 수 있는 통과장도 왕께서 허락해 주시고, 그러니까 하나같이 꼼꼼히 다 챙겨서 그렇게 가서 무사히 도착을 했어요. 에스라는 완전히 믿음으로 간 거죠. 누구의 믿음이 좋다 할 수 없습니다. 각자의 믿음의 분량대로 또 각자의 믿음의 특성대로 그렇게 하나님께 인도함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선택과 믿음을 인정해 주시면 우리는 광활한 대지라도 충분히 건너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에스라 8장 24절에서 25절입니다. 나는 제사장 가운데 지도자 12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그의 참모들과 귀족들과 거기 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해 드린 예물인 금, 은, 집게를 달아주었습니다. 여러분, 에스라의 일행은 바사왕 아닥사스다와 그의 모사들, 그리고 그의 신하들, 그리고 바사에 남은 그 유대인들에게 많은 그 재물을 받았어요. 성전을 섬길 수 있도록.
에스라는 그 제물들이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것이므로 거룩한 직책을 가진 자들에게 이렇게 맡기려 했습니다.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 제사장의 우두머리 12명을 세워 그들에게 예루살렘 귀환 여정 동안 제물을 관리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사전에 이 제물을 관리하고 떠나기 전에 어떤 행동을 합니까? 이 제물들을 다 다는 과정이 있죠. 이것이 금이 몇 킬로고 몇 킬로고 하나 없이 다 달아서, 그리고 나중에 도착했을 때도 그것을 다시 달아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이렇게 투명하고 정직하게 하는 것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닮으로 인해서 사람들 마음에 욕심이 생겼을 때 그 욕심을 제어하는 그런 역할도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무시험, 무감독 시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그거는 어떤 면에서는 자유를 주는 거지만 사실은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그들에게 동시에 주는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것이 옳은지 인간의 양심에 맡기기에는 우리는 너무나 약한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가져간 게 금이 100달란트, 은이 650, 은그릇이 100달란트 이러면서 쭉 나열이 되잖아요. 이것이 지금의 돈으로 하면 얼마 정도 될 것 같습니까? 한 1,000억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이것이 지금의 돈으로 환산하면 1조 원이 된다고 합니다. 1조 원. 어마어마한 돈이죠. 자, 그럼 이 어마어마한 돈을 헌금할 수 있었던 이 페르시아 제국이라는 당시에 어떤 그 위세, 그 부강함이 얼마 정도라는 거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1조 원 되는 거, 물론 이제 우리 팀들도 열심히 했겠죠. 근데 1조 원이란 돈이 되는 걸 할 만큼 그들은 배포도 컸고 그만큼 돈이 많았다는 거예요. 에스라 8장 31에서 32절입니다. 그 후 우리는 첫째 달 12일에 아하와 강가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위에 있었고 여호와께서 가는 길 내내 우리를 매복한 사람들로부터 지켜주셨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예루살렘에 도착해 거기에서 3일을 지냈습니다. 자, 에스라와 귀환자들은 아하와강을 떠나 무려 4개월 만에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어떤 누가 보아도 이 여정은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해 주신 은혜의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가는 길 내내 우리의 적들과 매복한 사람들로부터 지켜주셨다. 그러면 적들을 만났다는 거죠. 매복한 사람들도 만났다는 거죠. 그냥 편안하게 온 게 아니에요. 만났으나 우리의 크리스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목적지인 우리가 가는 그 천국 영생의 길까지 길은 열려 있지만 우리들도 적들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이 허락한 인생들일지라도 적들을 만나고 매복한 사람들을 만나 어려움을 당할 수 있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그 어려움들을 다 이겨낼 수 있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의 하나의 믿음의 여정, 은혜의 여정을 보면서 우리 인생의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동시에 바라볼 때 평탄한 삶이 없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평탄한 삶이 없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하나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뭔가 이렇게 거친 돌이 있고 마치 광야 같은 어떤 우리가 지역에 사는 느낌이 들더라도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의 목적지까지 도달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에스라와 똑같이 그렇게 기도하고 고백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마지막에 주님 앞에 섰을 때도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정말 우리 인생이 파란만장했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기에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작은 믿음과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려는 그 열정만 있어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리라 믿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많은 일들을 겪기 마련입니다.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으며 기억하고 싶지 않을 만큼 고통스러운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묶여 사단의 포로 생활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죄 사함 받은 우리가 주님의 부활하심을 통해 함께 승리의 기쁨을 맛보지 않았습니까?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요, 우리의 피난처시요, 우리의 구원의 뿌림을 기억하며 오늘도 기도와 말씀이 주는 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